네, 이번 시간은 오늘 하루의 주요 일정을 확인해보는 시간이죠. 보도국 에이엠피엠입니다.
어떤 일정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.
서울, 경기, 인천 등 수도권 지역에 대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가 오늘 영 시부터 시행됐습니다. 이에 따라 수도권 지역의 유흥주점, 대형학원, 뷔페식당, 실내 집단운동, 방문 판매 등 고위험 시설의 영업이 금지되며 종교활동도 온라인에서만 허용됩니다.
한국교회총연합 총회장단은 오늘 오전 일곱 시 반 서울 종로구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코로나십구 관련 긴급회의를 엽니다. 온라인 예배 등을 포함해 교단 대응에 관한 내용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.
국회 기획재정위원회는 오늘 오전 열 시 김대지 국세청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열어 후보자의 자질과 도덕성을 검증합니다. 김 후보자에게 제기되는 실거주 의무 위반, 위장전입, 차명주택 구입 등의 의혹을 두고 여야 간 공방이 예상됩니다.
네, 서울 서부지법은 오늘 오후 두 시 반 지난 일월 서울 효창동에서 발생한 묻지마 살인사건의 피고인 배모 씨에 대한 일 심 선고를 내립니다. 배 씨는 심신미약을 주장했지만 앞서 검찰은 재범 가능성이 높다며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일정이었습니다.